세계유산 순천만에서 펼쳐지는 갈대축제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11월 4일부터 5일까지 이틀간 순천만 습지, 거차마을, 유룡마을 세 곳에서 펼쳐집니다. 순천만 습지에서 토요일 오전 9시 용줄다리기 공연으로 축제를 시작합니다. 이틀간 순천만 습지 일원에서 전통 학춤, 언플러그드 음악회, 순천만 새를 주제로 한 전시, 포토존, 보물찾기 등의 다양한 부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차마을에서는 직접 참여가 가능한 뻘배시합, 멍때리기, 철새탐조 프로그램과 해질녘 색소폰 연주를 진행하고, 유룡마을에서는 순천만 먹거리 맛보기, 마을여행, 우리소리 연희패 공연을 진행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순천시 홈페이지 또는 공식 블로그를 확인해주세요. 순천시는 박람회를 찾아주신 국민 성원에 보답하기 위해 정원과 순천만 습지를 포함한 모든 박람회장을 11월 1일부터 5일까지 무료로 개방합니다. 순천만 갈대축제와 함께 다채로운 가을 정원과 습지의 정취를 마음껏 즐겨보세요. 순천하세요.